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여행기를 보여드리지 못하고 준비를 못했어요. 그래도 그냥 제가 말하다 갈게요. 저 인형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오늘은 주인님이 지금 밥을 먹고 있어서 오래 못 찍어요. 한 사 분 정도 되면 끌 거예요. 알았죠? 촬영기죠? 촬영기죠?
왜요?
위에 위에 분 나오 몇 분인지 나오니까 사 분 되면 끄세요. 요호이 하면 꺼요.
네.
요호이 요호이 요호이. 콩이 콩이 콩 든든든든든든든든 콩이 밥 좀 먹자. 아우 아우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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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하게 찍고 있어.
왜? 아, 잠깐만. 이제 해봐. 이제 핥어.
야, 너 아직도 파워레인저냐?
아니, 그거
지금 촬영기자의 동생이 얘와 혓바닥을 대고 날름달름을 했습니다. 참 금지된 사람이군요. 주인님 나도 밥 줘요. 넌 개밥이나 먹어 이 자식아.
욕했다.
몇 분 됐죠? 촬영기죠?
일 분 삼십칠 초요.
그냥 이 분 되면 끄십시오. 요호이 요호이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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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호이 요호이 밥 좀 먹고. 얘 변태 같아.
뭔 소리야? 코에 과자.
얘가 남잔데 얘도 남잔데 키스를 했어요.
좋다.